여러분, 요리하다가 뜨거운 기름에 손을 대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된장을 바르시나요? 얼음을 직접 올려놓으시나요? 아니면 소주를 붓거나 감자를 갈아서 바르시나요? 이 모든 방법들, 사실은 화상을 더 악화시킵니다. 오늘날까지도 많은 분들이 잘못된 민간요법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더 심한 흉터를 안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화상을 입었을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들과 정말 효과적인 올바른 응급처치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식이 여러분과 가족의 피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30대 주부가 라면을 끓이다가 끓는 물이 손등에 쏟아졌습니다. 순간적으로 극심한 통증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바로 부엌으로 달려오셨습니다. 빨리 된장 발라. 어머니는 자신이 어릴 적부터 써온 방법이라며 된장을 듬뿍 발라주셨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화끈거렸습니다. 30분 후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은 먼저 된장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환자는 다시 한번 극심한 통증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된장 때문에 세균 감염 위험이 높아졌고 화상 정도를 정확히 판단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처음부터 흐르는 물에 식히기만 했어도 훨씬 나았을 겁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요? 왜 우리는 화상에 된장, 간장, 소주, 감자, 알로에를 바르는 걸까요? 이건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민간요법입니다. 병원이 가까이 없고 약도 귀했던 시절에는 어쩔 수 없이 사용했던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의학이 발전했고 우리는 무엇이 효과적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화상이 무엇인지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화상은 열에 의해 피부 조직이 손상된 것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장벽입니다. 이 장벽이 손상되면 세균이 침투할 수 있고 체액이 빠져나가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화상치료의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더 이상의 조직 손상을 막는다. 둘째, 감염을 예방한다. 셋째, 통증을 줄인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목표를 가장 효과적으로 달성하는 방법이 바로 차가운 물로 식히는 것입니다. 화상은 깊이에 따라 1도, 2도, 3도로 나뉩니다. 1도 화상은 표피만 손상된 것입니다. 피부가 빨갛게 되고 통증이 있지만 물집은 없습니다. 가벼운 햇볕 화상이 대표적입니다. 2도 화상은 진피까지 손상된 것입니다. 물집이 생기고 통증이 심합니다. 3도 화상은 피부 전층이 손상된 것입니다. 피부가 하얗거나 검게 변하고 역설적으로 통증이 없을 수 있습니다. 신경이 모두 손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된장이나 간장을 바르는 것.
왜 안 될까요? 된장과 간장에는 수많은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발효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균들이 화상 부위에 들어가면 감염을 일으킵니다. 화상으로 손상된 피부는 세균에 대한 방어력이 없습니다. 감염이 되면 상처가 훨씬 더 악화되고 치료기간도 길어지고 흉터도 더 심하게 남습니다. 심한 경우 패혈증으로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된장이나 간장은 화상 부위를 덮어서 의사가 화상의 정도를 정확히 판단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병원에 가면 이것들을 먼저 제거해야 하는데 그 과정이 환자에게 또 다른 고통을 줍니다. 두 번째, 얼음을 직접 대는 것. 많은 분들이 화상은 열로 생긴 거니까 얼음으로 식혀야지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위험합니다. 얼음은 너무 차갑습니다. 영하의 온도입니다. 이미 손상된 조직에 얼음을 직접 대면 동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화상 위에 동상까지 더해지는 겁니다. 또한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손상된 조직이 회복되려면 혈액 공급이 필요한데 이게 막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조직 손상이 더 심해집니다. 차가운 물은 괜찮지만 얼음을 직접 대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만약 얼음을 사용하려면 수건이나 천으로 싸서 직접 피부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소주나 알코올을 붓는 것. 소독하려고 라는 생각에서 소주를 붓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극심한 통증만 줄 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알코올은 조직을 자극하고 탈수시킵니다. 이미 손상된 조직을 더욱 손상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소주의 알코올 농도는 소독 효과를 내기에 충분하지도 않습니다. 의료용 알코올은 70% 이상의 농도인데 소주는 20% 정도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화상 부위에 알코올을 부으면 알코올이 증발하면서 열을 빼앗아가는데 이 과정에서 조직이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치약을 바르는 것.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라는 이유로 치약을 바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약의 멘톨 성분이 일시적으로 시원한 느낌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치약은 화상치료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치약 속의 화학 성분들이 상처를 자극하고 감염 위험을 높입니다. 그리고 치약이 말라붙으면 상처에 달라붙어서 제거할 때 또 한 번 통증을 유발합니다. 다섯 번째, 감자를 갈아서 바르는 것. 감자가 화상에 효과가 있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학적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감자도 결국 세균이 있을 수 있고 화상 부위에 바르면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게다가 감자의 전분 성분이 상처에 달라붙어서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여섯 번째, 날계란 흰자를 바르는 것. 이것도 민간요법 중 하나입니다. 계란 흰자가 피부를 보호해준다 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날계란에는 살모넬라균 같은 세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화상 부위에 이런 세균이 들어가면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버터나 식용유를 바르는 것. 서양에서 전해 내려온 민간요법입니다. 기름이 상처를 보호해준다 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기름은 열을 가둡니다. 화상 부위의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또한 기름은 나중에 제거하기도 어렵고 의사가 상처를 제대로 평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알로에를 바르는 것. 알로에는 피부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가벼운 화상이나 햇볕 화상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알로에의 순도와 청결입니다. 집에서 키운 알로에를 그냥 잘라서 바르면 세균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 알로에를 사용하려면 약국에서 파는 의료용 알로에 젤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것도 1도 화상 정도에만 사용해야 하고 2도 이상 화상이나 물집이 생긴 경우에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물집을 터뜨리는 것. 화상으로 물집이 생기면 터뜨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물집 안의 액체는 무균 상태입니다. 그리고 물집이 아래 상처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집을 터뜨리면 상처가 외부에 노출되어 감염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통증도 더 심해집니다. 물집은 저절로 흡수되거나 아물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만약 물집이 너무 크거나 불편하다면 병원에서 적절한 방법으로 처치받아야 합니다. 열 번째, 흉터 연고를 바로 바르는 것. 화상을 입자마자 흉터가 걱정되어서 흉터 연고를 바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화상 직후에는 상처 치유가 우선입니다. 흉터 연고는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고 난 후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급성기에 사용하면 오히려 상처 치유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즉시 흐르는 차가운 물에 15에서 20분간 식힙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효과적인 응급처치입니다. 수돗물을 틀어서 화상 부위에 직접 흘려보내세요. 물의 온도는 15에서 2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앞서 말했듯이 조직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15에서 20분이나 해야 할까요? 화상은 열에 의한 손상인데 이 열이 피부 깊숙이 계속 전달됩니다. 표면만 식히고 그치면 내부의 열이 계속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충분히 오래 식혀야 내부의 열까지 식혀서 더 이상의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옷이나 장신구를 벗깁니다. 단, 피부에 달라붙은 옷은 억지로 떼지 마세요. 물로 식히면서 천천히 벗기거나 아예 그대로 두고 병원에 가세요. 반지나 팔찌 같은 장신구는 빨리 빼야 합니다. 화상 부위가 부으면서 조여서 혈액순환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깨끗한 거즈나 천으로 느슨하게 덮습니다. 습윤 드레싱이라고 해서 물기가 있는 거즈로 덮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집에 의료용 거즈가 없다면 깨끗한 수건이나 면천을 사용해도 됩니다. 솜이나 휴지는 안 됩니다. 상처에 달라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너무 꽉 조이면 안 됩니다. 느슨하게 덮기만 하세요. 네 번째, 화상의 정도를 판단합니다. 1도 화상은 피부가 빨갛고 약간 붓지만 물집은 없습니다. 이 정도는 집에서 관리해도 괜찮습니다. 2도 화상은 물집이 생기고 통증이 심합니다. 손바닥보다 넓은 면적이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3도 화상은 피부가 하얗거나 검게 변하고 감각이 없습니다. 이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를 알아야 합니다. 첫째, 2도 화상이 손바닥보다 넓은 경우. 둘째, 3도 화상. 셋째, 얼굴, 손, 발, 생식기, 관절 부위의 화상. 이런 부위는 작은 화상이라도 기능장애나 심한 흉터가 남을 수 있어서 전문 치료가 필요합니다. 넷째, 전기 화상이나 화학물질 화상. 다섯째, 영유아나 노인의 화상. 여섯째, 감염 징후가 있는 경우. 상처가 더 빨개지거나 고름이 나오거나 열이 나면 감염입니다. 화학물질 화상은 특별한 처치가 필요합니다. 화학물질이 피부에 닿았다면 즉시 15에서 20분 이상 물로 씻어내야 합니다. 화학물질의 종류에 따라 처치가 다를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화학물질의 이름이나 용기를 가지고 병원에 가세요. 그리고 중화제를 바르거나 하는 시도는 하지 마세요. 산에 알칼리를 바르거나 그 반대로 하면 중화 반응에서 열이 발생해서 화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냥 물로 충분히 씻어내는 게 최선입니다. 전기 화상도 위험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상처는 작아도 내부 조직 손상이 심할 수 있습니다. 전기가 몸속을 통과하면서 내부 장기나 근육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기 화상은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이제 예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화상은 대부분 예방할 수 있는 사고입니다. 주방에서의 예방. 첫째, 냄비나 프라이팬의 손잡이를 안쪽으로 향하게 놓으세요. 지나가다가 부딪혀서 엎질러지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뜨거운 음식이나 물을 옮길 때는 주변에 아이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전자레인지에서 음식을 꺼낼 때 조심하세요. 특히 덮개가 있는 용기는 증기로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넷째, 기름을 다룰 때는 물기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물과 뜨거운 기름이 만나면 튀어서 위험합니다. 욕실에서의 예방. 첫째, 목욕물 온도를 확인하세요. 특히 아이나 노인의 경우 피부가 약해서 낮은 온도에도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섭씨 40도 이하가 안전합니다. 둘째, 뜨거운 물을 먼저 받지 말고 찬물을 먼저 받고 뜨거운 물을 추가하세요. 셋째, 온수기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지 마세요. 전기기구 사용 시 예방. 첫째, 헤어드라이기, 고데기 같은 기구를 사용한 후에는 완전히 식을 때까지 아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둘째, 전기장판이나 핫팩을 장시간 사용하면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 때 사용하지 마세요. 셋째, 전기 코드가 손상되지 않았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아이들 보호하기. 첫째, 뜨거운 컵이나 냄비를 테이블 가장자리에 두지 마세요. 둘째, 식탁보를 사용할 때 주의하세요. 아이가 식탁보를 잡아당기면 위에 뜨거운 음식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다리미질을 할 때 아이를 가까이 두지 마세요. 넷째, 아이에게 불의 위험성을 교육하세요. 햇볕 화상 예방. 여름철 야외 활동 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모자를 쓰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사이에 강한 햇볕은 피하세요. 화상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경미한 화상이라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감염되거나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상처 관리. 첫째, 상처를 깨끗하고 습윤하게 유지하세요. 건조하면 딱지가 생기고 흉터가 더 심하게 남습니다. 둘째, 화상 연고를 바르세요. 약국에서 파는 항생제 연고가 좋습니다. 셋째, 거즈를 매일 교체하세요. 넷째, 상처가 아물기 시작하면 가려울 수 있는데 긁지 마세요. 긁으면 흉터가 더 심해집니다. 통증 관리. 화상 통증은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필요하면 진통제를 드세요. 아세트아미노펜이나 이부프로펜 같은 일반 진통제로 충분합니다. 흉터 관리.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면 흉터 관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 시트나 흉터 연고를 사용하세요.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최소 2에서 3주는 지나야 합니다. 상처가 완전히 아물기 전에는 하면 안 됩니다. 햇볕을 피하세요. 화상 부위가 색소 침착이 되기 쉽습니다. 언제 병원을 다시 방문해야 할까요? 첫째, 상처가 2주가 지나도 낫지 않으면. 둘째, 감염 징후가 보이면. 빨개지고 부어오르고 고름이 나고 열이 나면 감염입니다. 셋째, 통증이 점점 심해지면.
넷째, 흉터가 심하게 남아서 기능장애나 미용상 문제가 있으면 성형외과 상담을 받으세요. 여기서 하나 더, 심리적 측면도 중요합니다. 심한 화상을 입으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불에 대한 공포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화상 사고 후에 악몽을 꾸거나 불을 보면 극도로 두려워하거나 사고 장면이 자꾸 떠오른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화상 입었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된장, 간장, 소주, 치약, 감자, 날계란, 버터, 얼음 직접 대기, 물집 터뜨리기. 이 모든 것들은 화상을 더 악화시킵니다. 올바른 응급처치. 첫째, 즉시 흐르는 차가운 물에 15에서 20분 식힌다. 둘째, 깨끗한 거즈로 느슨하게 덮는다. 셋째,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를 판단한다. 2도 화상이 손바닥보다 넓거나 3도 화상이거나 중요 부위 화상이면 병원에 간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주방에서, 욕실에서 전기기구 사용 시 항상 주의하세요. 특히 아이들을 잘 지켜보세요. 상처 관리. 깨끗하고 습윤하게 유지하고 연고를 바르고 햇볕을 피하세요. 화상은 순간의 실수로 평생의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응급처치와 관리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이 지식이 여러분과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부모님, 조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오래된 민간요법을 믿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세요. 특히 된장을 바르거나 얼음을 직접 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꼭 말씀드리세요. 우리 모두 안전하게 생활하고 만약 사고가 생기더라도 올바르게 대처해서 피해를 최소화합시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응급상황 대처법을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